사실은 미션이 있어요.
네.
그 미션이 뭔지 전혀 모르고 계시죠?
네, 전혀 모르죠.
네, 저희가 안 알려줬어요. 안 알려줌?
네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인모입니다. 제가 늘 클래식이 알고 싶다 해서 사람과 사람, 마음과 마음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바로 그 마음과 마음, 하트와 하트가 이어져서 만나는 천국 같은 곳, 파라다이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오늘 저는 음악에 재능이 있는 학생들이 좋은 선생님들께 마스터 클래스를 받고 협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트-하트 재단에 왔습니다. 하트-하트 재단은 현대백화점 복지재단과 함께 음악적 재능이 있는 장학생들을 발굴하여 음악적 지원을 통해 차세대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문화예술 차세대 인재 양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선생님들 먼저 오실 예정이라서 기다리고 있어요. 벌써 오셨나 봐요. 어서 오세요. 정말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선생님 정말 네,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 이렇게 외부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뵈니까 떨리는데요.
네, 저도 떨리네요. 네.
<laughs> 너무 떨려요. 우리 다 너무 떨려요.
<laughs>
<laughs> 아.
네, 저는 지금 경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악장으로 있는 정하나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바이올리니스트고 디토 오케스트라 제이 악장을 맡고 있는 바이올리니스트 김지윤이라고 합니다.
네, 환영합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저희가 모였는데 어, 사실은 미션이 있어요. 그 미션이 뭔지 전혀 모르고 계시죠?
네, 전혀 모르죠.
네, 저희가 안 알려줬어요. 안 알려줌?
네. <laughs>
<laughs> 오늘의 미션은 바로 장학생들과 함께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하는 거예요.
네.
오늘의 미션곡이 바로 이 봉투 속에 있습니다. 네, 두 분 동시에 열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무슨 곡일까요? 어.
아,
아, 시네마 파라디소 Memories라고 써있네요.
네, 저도 같아요.
네. 아, 시네마 파라디소의 Memories이네요. 네, 이 영화 시네마 천국, 시네마 파라디소의 이 음악들 정말 너무 좋죠?
네, 특히 이 곡은 대중들한테 정말 잘 알려져 있기도 하고 또 음악적으로도 훌륭한 곡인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랑의 테마를 너무 좋아하는데 들을 때마다 마음이 녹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네. 아, 네. 정말 심장이 야들야들해지고 눈물이 투두둑 떨어지게 하는 그런 곡이죠.
음.
이 곡이 어떻게 완성이 되어갈지 정말 너무 궁금한데요. 우리 어서 빨리 학생들을 만나볼까요?
아, 네.
네. 와, 이렇게 하트-하트 재단의 장학생들을 이렇게 마주하게 됐네요. 와, 반갑습니다.
저는 신지우입니다.
저는 권하나입니다. 예은입니다.
저는 유민호입니다.
와!
새로운 선생님과 새로운 분들과 함께 실내악을 할 수 있는 자리를 갖게 되어서 기대가 됩니다.
Lover's Theme 이 노래도 굉장히 좋아했는데 동시에 수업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.
비교되는 게 조금 힘들기는 한데 각자의 음악이 있고 그 각자의 음악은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최대한 비교하지 않고 제 음악을 연주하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어, 솔직히 말해서 매 순간 힘들긴 한데 연습하다가 되던 부분이 갑자기 안 될 때 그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. 그때 만약 그런 순간이 오면은 그냥 악기를 놓고 잠깐 쉬어요.
네, 오늘 마스터 클래스 곡은 주세페 토르나토레 감독의 천구백팔십팔 년 영화 시네마 천국의 이 주제곡들을 메들리로 엮은 Memories입니다. 엔니오 모리코네가 작곡한 곡이죠. 오늘 마스터 클래스를 위해서 특별히 세 대의 바이올린과 한 대의 피아노를 위해서 recomposing한 곡이에요. 선생님들께서 퍼스트 바이올린을 해주시고 학생들이 세컨, 서드 바이올린을 맡아주실 거고요. 저희가 마지막에 다 함께 연주를 할 때는 제가 피아노를 같이 연주할 예정입니다. 시네마 천국에서는요, 영화 감독으로 성공한 토토에게 사실 어린 시절에 스승과도 같은 알프레도 아저씨가 있었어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마스터 클래스 곡이 정말 특별한 의미가 될 것 같고 또 여러분들께도 좋은 memories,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워낙 또 장학생들 너무 잘하는 친구들이어서 뭐 평소에 공부하는 곡보다는 오늘 하는 곡이 좀 더 즐기면서 재밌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아, 네네.
그래서 서로 소리를 잘 들으면서 또 멜로디 하는 친구의 소리를 잘 들으면서 앙상블 같이 맞춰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.
네.
서로 잘 들으면서 앙상블을 하자는 말씀이시네요.
네. 네.
모리코네 작곡가 특유의 감성을 잘 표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정말 애절하고 아름답게 연주할 수 있도록 뭐 비브라토라든지 fingering, bowing 그런 거 잘 같이 찾아갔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
음.
감성적인 느낌을 좀 뽑아내면 좋겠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우리 하나 어, 눈물 쏙 빠지게 감성적으로 연주할 수 있겠어요?
아, 약간 걱정이.
아, 걱정이 돼요.
어.
어, 너무 솔직하게 말해주는데요. 우리 예은이는 어때요? 할 수 있겠어요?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어, 열심히 해보는 게 좋겠네요. 자, 그럼 오늘 마스터 클래스는요, A조와 B조로 나눠서 진행이 되는데요. 그리고 마스터 클래스 후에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연주를 하잖아요. 이 연주하는 영상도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좋아요, 좋아요. 어, 완벽해. 이제 완벽했어. 진짜 완벽했어.
그거는 이제 약간 공식처럼 알아두면 좋아. 어, 되게 좀 그래서 조금만 적극적으로.